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복된 말씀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봄이 완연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봄의 기운을 느끼시죠? 이제는 두꺼운 옷은 다 장에서 이제는 넣어놓고 꺼내서 세탁을 하고 이제는 봄의 옷을 갈아입을 때가 됐습니다. 우리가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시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그래서 봄이 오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가면 가을이 오고, 가을이 지나면 뭐가 오죠? 겨울이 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아멘이십니까? 올해 우리 교회 표가 뭡니까? 말씀과 동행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말씀과 동행하는 교회. 그리고 동행하는 교회. 그리고 주제 말씀을 제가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을 정했어요. 여기 써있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근데 제가 실수로 항상이라는 단어를 빼먹었어요. 네, 원래는 항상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실수로 빼먹었어요. 주님은 항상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건 뭐냐 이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걸 느끼시나요? 한 주간 살면서 정말 하나님 이번 주간 함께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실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바로 말씀과 동행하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간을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한 주였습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 나올 수 있어야 됩니다. 지난 한 주간에도 많은 사건과 사고가 있었더라고요. 사망사건, 교통사건, 살인사건, 또 재해, 또 뭐 이런 말씀 다 드린 그렇지만 수수께끼 같은 사건들 비롯해서 놀라운 사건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에게는 그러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일어나지 않았다면 말씀과 동행한 은혜인 줄 믿습니다. 만약에 일어났다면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이 말씀과 동행한 열매라고 저는 믿습니다. 즉 한 주간을 살면서 가장 기다려지는 날이 주일이에요. 주일. 제가 우리 학생들하고 요새 세례 문답을 하는데 주일하고 일요일의 차이가 있어요. 수빈이 우림이 기억나지? 주일하고 일요일의 차이. 주일은 뭐고 일요일은 뭡니까? 주일은 누가 주인인 날? 내가 주인인 날. 죄송합니다. 일요일은 누가 주인인 날? 내가 주인인 날. 주일은 주님이 주인인 날, 하나님이 주인인 날. 그래서 우린 누가 주인인 날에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까? 주님, 하나님이 주인인 날, 그걸 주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린 주일을 하나님께 지키는 것입니다. 왜? 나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고 말씀과 동행하면 하나님이 항상 함께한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같이 한번 해볼까요? 험악한 세월을 살라.
험악한 세월을 살라.
험악한 세월을 살라.
험악한 세월을 살라.
말씀이 좀 불편하게 들릴 겁니다. 아니 목사님, 지금 험악한 세월을 살라니요. 평안한 삶, 유익한 삶, 복된 삶, 행복한 삶을 살아야지 왜 험악한 삶을 살아야 됩니까? 우리는 지금 하나님 말씀을 겉으로 드러난 문자적 말씀이 아니라 영적인 말씀을 찾아가는 영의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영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질 때 험악한 세월이, 아, 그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구나. 그거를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험악한 세월은 뭐냐? 결론적으로 말하면 험악한 세월은 매일매일 나의 본성을 싸우는 삶을 험악한 세월이라고 말합니다. 육신으로 살지 않고 영으로 사는 삶, 이게 바로 험악한 세월입니다. 험악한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험악한 시간, 험악한 세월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문자의 뜻이 아니라 영적인 뜻을 말씀하는 것이라고 다시 말씀을 여러분 드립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우리는 끝이 있다고 말씀을 들었어요. 지난주 주제는 미케츠였습니다. 미케츠. 무엇이 있다고요? 끝이 있다. 육신의 삶이 끝나면 어떤 삶이 펼쳐집니까? 영의 삶이, 영적인 세계가 열려진다. 그래서 우리는 목적지가 어디입니까? 이 땅인가요? 하나님 나라인가요? 하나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영으로 살려면 이 땅에 있는 걸 끝내야 됩니다. 육신의 욕망을 끝내야 되고 이기심을 끝내야 되고 나 혼자 살겠다는 것을 끝내야, 믿겠지해야 비로소 영의 세계로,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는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지난주 말씀이었어요. 오늘은 그런 끝을 만났을 때, 새로운 출발을 했을 때 우리의 삶의 시작은 험악한 시간으로 출발하라는 거예요. 험악한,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바로 악과 싸우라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셨습니다. 주일을 주셨습니다. 목적은 뭐죠? 6일 동안 열심히 일한 사람에게 주는 게 안식일입니다. 일은 물라크라는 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물라크, 악과의 싸움이에요. 내 속에 있는 악과의 싸움, 나의 이기심, 나의 욕망, 나의 육신적인 욕구, 이런 것들을 싸우는 것이 바로 일이다.
세상에 나가서 직장에 나가서 일하는 걸, 그거는 우리가 말하는 일이고 성경에서 말하는 일은 여러분 안에 있는 악과 싸우라는 거예요. 며칠 동안이요? 6일 동안. 그러면 일곱째 되는 날 하나님은 안식을 주시겠다 이겁니다. 네가 악과 싸웠느냐? 정말 열심히 네 육체의 본성과 욕구를 거스르며 살았느냐? 그러면 내가 너에게 안식을, 평안을, 쉼을 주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난 6일 동안 세상에서 일도 했겠지만 여러분 자신 안에서 악과 싸우는 삶을 살았다고 오늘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6일 동안 열심히 일하셔야 돼요. 어떤 일이요? 악과 싸우는 일. 내 속의 악, 이기심, 자기의, 나의 욕망, 이것과 싸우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야곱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제 바로 왕 앞에 서서 바로 왕이 물어봐요. 당신의 나이가 얼마나 됐습니까? 그때 야곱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47장 9절을 같이 한번 화면을 보고 읽어봅시다. 시작. 야곱이 바로에게 아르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아멘. 어떤 세월을 보냈다고요? 험악한 세월. 이 험악한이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라임이라는 말입니다. 라임, 악과 싸우다 이 말이에요. 아, 야곱의 삶은 130년 동안 무엇과 싸웠다고요? 악과 싸웠다는 거예요. 이게 험악하다는 말의 영적인 의미입니다. 야곱의 나이가 몇입니까? 저기 보니까 130년. 굉장히 오래 살았죠. 그렇죠? 130. 저 말을 그대로 풀면 100은 충만이라는 뜻이에요. 30은 훈련이라는 뜻입니다. 두 개를 합쳐보십시오. 훈련으로 충만한 삶을 살았다 이거예요. 야곱이 130년 동안 어떤 삶을 살았느냐? 나는 지금 험악한 삶을 살았습니다. 악과 싸우는 이기심과 욕망과 내가 그동안 살아보니까 모든 싸움은 내 안에 있었습니다. 나는 그것을 지금 훈련받으면서 충만한 삶을 130년 동안 살았습니다. 바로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은 130년 훈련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훈련? 말씀과 동행하는 훈련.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아, 오늘도 나에게 하나님이 훈련하라고 하시는구나. 어떤 훈련? 말씀과 동행하는 훈련. 이번 주간도 여러분들이 말씀과 동행하셔야 됩니다. 매일매일 하루치의 말씀을 읽으시면 돼요. 그리고 말씀대로 한번 살아가 보려고 결심을 할 때 하나님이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야곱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험악한 세월을 산다. 내 안에 육체의 본능과 이기심과 욕구 이런 것들을 우리는 본성이라고 하죠. 본성. 우리의 본성은 뭐예요?
힘든 것은 몰아내고 기쁘고 즐거운 것은 취하려고 하잖아요. 우리 육신의 특징이 그거 아니에요. 나에게 유익된 건 다 수용하고 나에게 이익이 안 되는 건 버리려고 하잖아요. 여러분, 힘들고 아픈 것은 여러분들이 피합니까? 아니면 취합니까? 보통 피하려고 그래요. 나에게 기쁘고 즐거운 건 수용을 합니다. 그게 본성이에요. 근데 그것과 싸우라는 거예요. 얼마 동안요? 130년 동안 훈련으로 충만한 시간을 살아왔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본성, 내가 욕망으로, 이기심으로, 인정받으려고 하는 마음으로, 나 중심으로 살려고 하는 것과 싸울 때 그것을 우리는 험악한 세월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험악한 세월을 살지 않으면, 훈련 받기를 포기해버리면, 내가 말씀과 동행하는 것을 끝내려고 하면 사단이 우리를 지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단이 계속 우리의 마음속에 인정욕을 심어주고 이기심을 심어주고 너의 의를 드러내고 하면서 결국 우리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과 싸울 수밖에 없어요. 그게 본성입니다. 주님은 그것과 싸우라는 거예요. 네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과 싸우면 그건 사단의 유혹의 증거다. 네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섬기면 네가 험악한 세월을 살아온 거다. 진짜 너의 인생을 살아온 거다. 주님은 여러분이 험악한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럼 험악한 인생 구체적으로 뭐냐? 바로 유다의 삶을 험악한 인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린 야곱의 삶을 보지만 야곱의 아들이 누굽니까? 유다라는 아들이 있어요. 근데 유다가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요셉을 팔아버리잖아요. 주도하잖아요. 그리고 자기 며느리가 어떤 남자인지 모르지만 임신해 버렸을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불에 태워 죽여라. 얼마나 잔인하고 지배욕이 강한 사람이에요. 그 유다가 자기 형, 자기 동생이죠. 요셉을 만나려고 했을 때 먼저 나가서 회개한 사람이 유다입니다. 자기 형들의 죄를 다 요셉에게 가서 먼저 대표로 책임진 사람이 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다가 요셉을 만날 때 제일 먼저 나가서 그가 자신의 죄를 인정합니다. 우리 44장 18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아멘. 한번 따라해볼까요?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이것을 바이가쉬 가시라고 합니다. 바이가시, 가까이 가라. 지금 유다가 가까이 갔다는 것은 우리가 볼 때는 유다가 요셉에게 대표로 나갔다 이런 뜻이지만 문제는 그에게 나갔다는 거예요. 그가 누굽니까? 요셉이잖아요. 근데 그에게 엘라라는 말은 엘은 하나님이라는 뜻이 있어요. 결국은 저걸 영적으로 풀어보면 유다는 하나님께 가까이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장차 오실 누구를 상징합니까? 예수를 상징하는 거예요. 지금 유다의 모습은 요셉에게 나간 것은, 행동한 것은 자기가 죄를 책임지려고 나간 거지만 영적인 의미는 하나님 앞에 나갔다는 거예요. 뭐 하려고? 내가 죄를 인정합니다. 내가 요셉을 팔았습니다. 내가 불태워 죽이라고 말한 그런 악한 죄인이었습니다. 내가 이 형들의 죄를 대표로 용서를 구합니다. 이게 유다입니다. 험악한 세월은 유다처럼 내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것이 험악한 세월이라는 거예요. 악과 싸우려면 여러분 하나님과 가까이 가셔야 돼요. 생각해 보세요. 사단은 누구를 가장 멀리 할까요? 사단은 하나님일까요? 우리일까요? 하나님이겠죠. 사단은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접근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사단하고 가까이 가야 될까요? 하나님과 가까이 가야 될까요? 하나님과 가까이 가야 돼요. 바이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래야 사단이 우리의 욕망을 건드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사람, 그 사람이 험악한 세월을 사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악과 싸워서 본성과 싸워서 이기는 사람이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것을 10장 21에서 이렇게 풀어요. 우리 히브리서 10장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바르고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따라볼까요? 하나님께 나아가자.
하나님께 나아가자.
바이슐라.
바이시.
아, 죄송합니다. 바이가시.
바이가시.
나아가자 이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이 험악한 세월을, 험악한 시간을, 악과 싸우는 삶을 산다 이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것은 간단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 기록된 성경 말씀과 매일매일 친밀하게 동행하시라는 거예요. 말씀을 읽기도 하고, 말씀을 음미해 보기도 하고, 또 말씀을 암송해 보기도 하고, 말씀을 기록해 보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누구랑 가까이 가는 겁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거예요. 사단은 어떻게 하든지 요거 못하게 하려고 세상 일을 주거나 이기심을 드러내거나 너를 좀 위해서 살아봐. 네가 주인이잖아. 네가 왕이잖아. 너 바로처럼 살아도 돼. 이렇게 계속 우리를 유혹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과 싸우는 험악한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요셉처럼 사는 거예요. 요셉. 우리는 요셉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요셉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라고 말씀했어요. 요셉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우리 45장 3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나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아멘. 지금 요셉이요, 애굽의 총리지만 형들을 회개시키기 위해서, 하나로 묶기 위해서 형들을 훈련시킨 겁니다. 44장, 45장, 46장 여러분 읽어보면 굉장히 긴 내용이 형제들 회개시키는 내용이에요. 양식을 얻으러 왔더니 양식을 주지만 누구를? 시므온을 가둬두고, 시므온을 살리러 왔더니 또 이제는 베냐민을 가둬두고, 이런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요셉이 형들을 화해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가장 위대한 일은 뭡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로 화해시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목적은 이겁니다. 너희들 화해자가 되라. 네가 먼저 화해자가 되라. 네가 먼저 용서하는 자가 되라. 네가 먼저 나 대신 저들을 사랑으로 품어라. 그렇게 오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그걸 요셉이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요셉이 지금 뭐라고 말해요? 형님들, 내가 요셉입니다. 드디어 정체를 공개하잖아요. 근데 뭐라고 말하죠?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십니까? 그건 뭘 묻는 거예요? 아버지 안부를 묻는 겁니다. 문자적으로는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저 속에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 숨어 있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십니까? 이 말은 형님들 지금까지 아버지의 마음으로 살아왔습니까? 이런 뜻이에요. 형님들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살아오셨나요? 이 말이에요. 영적인 뜻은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라 이거예요. 근데 형들이 아버지의 마음으로 살았습니까? 자기 마음대로 살았습니까? 자기 마음대로 살아왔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 싶은 마음은 아버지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다른 말로 말하면 목자의 마음이에요. 애굽 사람들은 목축업을 싫어했다고, 가증히 여긴다고 했어요. 왜 가증히 여기느냐? 목축은 여러분 양떼를 돌보는 직업이에요. 목동은 양떼를 돌보는 거예요. 애굽 사람들이 이걸 싫어한다고 하는 거예요. 애굽은 뭐라고 그랬죠? 애굽은 세상이라고 말씀했잖아요. 내 안에 욕망이라고 말했잖아요. 세상과 욕망은 양떼를 돌보고 사랑하고 헌신하고 섬기는 것, 희생하는 것, 좋아한다, 싫어한다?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그게 비로소 험악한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이나 뉴스를 잘 보면 이제는 부모도요, 자식을 낳아서 버리기까지 합니다. 죄송한 얘기지만 죽이기까지 해요.
우리 주변의 뉴스들을 보세요. 물론 극소수입니다. 극소수지만 부모와 자식이 이제는 원수처럼 살아가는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의 마음이 없는 거예요. 목자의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그게 세상이라는 거예요. 이게 애굽이라는 거예요. 너희는 그렇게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살라고요? 아버지의 마음으로. 한번 따라해볼까요? 아버지의 마음으로. 형님들 아버지의 마음으로 살아오셨습니까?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형님들이 뭐래요? 놀라서 대답하지 못했다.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렇게 안 살았으니까. 여러분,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목자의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뭐라고 선포하십니까? 요한복음 10장에서 나는 선한 목자라 그랬잖아요. 목자는 무엇을 위해서 목숨을 버립니까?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거예요. 내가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면 그거는 험악한 인생을 살아온 겁니다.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지 않고 나 살기 위해서 양들을 내버려두면 악한 목자가 되는 거예요. 사꾼 목자가 되는 거예요. 바로처럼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예수님이 이런 내용이 나오셔요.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 잃어버려서 99마리를 집에 두고 한 마리를 찾으러 종일 다니다가 찾아오지 않느냐? 그럼 몇 마리가 되죠? 99 더하기 한 마리는 100마리. 야곱의 나이가 몇 살이라고요? 130세. 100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충만이라고 그랬어요. 100이라는 것은 삶의 완성, 충만의 시간을 완성, 그걸 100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한 마리를 찾는 것은 간단합니다. 삶을 완성시키려고 찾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신 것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런 양들입니다. 그래서 100이 되면, 하나가 되면 하나님 나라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주님의 뜻은 여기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목자로 살라 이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으로. 그래서 한 영혼을 찾는 사람, 한 사람을 제자로 삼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사는 험악한 세월을 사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여러분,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볼 때 그 자녀가 불쌍하고 안타깝고 안쓰럽고 힘들 때가 있잖아요. 그게 어머니, 아버지의 마음이잖아요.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그런 마음을 가지시라는 거예요. 꼭 내 자식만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정말 한 사람이라도 그런 아버지, 어머니, 부모의 마음, 목자의 마음을 가질 때 그거를 험악한 세월이다. 험악한 삶을 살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새누리교회는 제자 되고 제자 삼는이라는 표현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 아버지의 마음으로 살자 이겁니다. 목자의 마음으로 살자는 거예요. 제자를 삼자는 것은 한 사람을 여러분 좀 섬겨보라는 겁니다. 아버지의 마음으로. 두 사람도 아니에요. 한 사람. 내가 평생 이 한 사람 좀 잘 한번 내가 섬겨서 그 사람을 하나님께 잘 키워서 올려보겠습니다. 그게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가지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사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고센 땅입니다. 우리 47장 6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 다음, 예, 거기 읽어봅시다. 시작. 애굽 땅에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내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아멘. 어디에 살라고요? 고센 땅. 따라해보세요. 고센. 고센이라는 말은 하나 되기 위해서 아버지의 마음을 품은 사람들, 목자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 험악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사는 곳이 고센입니다. 마지막 요한계시록에 가보시면 하나님이 도피처를, 하나님이 피할 곳을 주시는데 거기가 고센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고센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하나 되기 위해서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야곱처럼 험악한 인생, 악과 싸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사는 곳, 거기가 어디라고요? 고센입니다. 여러분, 고센 땅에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 되기 위해 사는 사람들이 사는 곳이 고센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기도하신 것이 바로 하나 되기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7장 22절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 되기 위한 기도예요. 예수님의 삶은 하나 되기 위한 삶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 되기 위한 십자가였습니다. 그럼 우리의 삶은 어떤 삶이 되어야 됩니까? 하나 되기 위한 삶. 그래서 99마리가 있다 할지라도 한 마리가 찾지 못하면 아직 하나가 안 된 겁니다. 한 사람을 찾아오시라는 거예요. 잃어버린 한 사람. 여러분, 목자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내 잃어버린 자식이 있은 부모는 평생 잠을 편히 잘 수 없어요. 찾을 때까지 못 자는 거예요. 그러한 마음을 가지시기를, 하나 된 사람들이 사는 고센 땅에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가장 복된 자라는 것입니다. 험악한 삶을 사는 자가 가장 복된 자예요. 우리 47장 10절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아멘. 여러분, 축복은 누가 누구에게 했죠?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요? 축복은 일반적으로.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하잖아요. 근데 이게 바로가 높아요? 야곱이 높아요? 바로 왕이 높아요? 가나안 땅에서 온 한 노인 야곱이 높아요? 바로가 높잖아요. 근데 이제 거꾸로 됐어요. 야곱이 바로를 축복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영적으로 누가 더 높다는 거예요? 야곱이 높다는 게 영적으로 지금. 왜 야곱이 높아요? 험악한 세월을 살아왔잖아요. 그럼 바로는 험악한 세월을 살았어요? 안 살았어요? 전혀 안 살았어요. 여러분, 축복은요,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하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축복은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에게 축복하는 거예요. 주는 거예요. 있는 사람이 가지지 못한 사람에게 전해주는 게 축복입니다. 지금 바로 왕이 갖지 못한 게 뭐예요? 애굽의 왕, 세상의 통치자 바로 왕이 뭐가 없지요? 모든 걸 다 가진 사람이 딱 한 가지가 없는 거예요. 무엇이 없어요? 어떤 세월이 없어요? 험악한 세월이 없는 거예요. 험악한이 뭐예요? 자기와 싸움, 악과의 싸움, 본성과의 싸움, 바로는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바로 자체가 본성이란 말이에요. 악이란 말이에요. 그런 바로를 요셉이 축복했다는 것은 당신도 이제는 바로처럼 살지 말고 누구처럼 야곱과 요셉과 유다처럼 살라 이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바로처럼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이기심과 욕망과 내 마음대로 살면 반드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사망으로 가는 것입니다. 야곱처럼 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이 축복할 때 주님, 저 사람도 저처럼 험악한 세월, 악과 싸우는, 악을 교정하는, 그래서 본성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사람이 되도록 저 사람을 좀 살려주십시오. 이러한 중보 기도자, 하나님 그러한 사람으로 여러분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가깝게 여러분 가정에서 먼저 찾아보세요. 누가 험악한 세월을 살지 않으려고 하는지, 누가 본성대로 살려고 하는지, 누가 자기 이기심대로 살려고 하는지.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가르쳐주시고 알려주시고, 축복이라는 말은 영어로 보니까 impartation이라고 번역을 했더라고요. 흘려보내주라는 거예요. 영향력을 전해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진정한 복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험악한 시간을 살라는 것입니다. 악과 싸우는 삶, 본성을 거스르는 삶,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진짜 여러분의 삶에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험악한 인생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결심해 볼까요? 하나님,